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꾹 눌러주세요.
여기 이렇게 비가 오거나 추울 때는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구명조끼를 이렇게 대여해 주시는 것 같아요. 대여를 해 주시고 튜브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가시면 펜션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아직 청소를 안 하셨는데 음, 캠핑장이 있어요. 아, 지금 한 동 쳐져 있고요. 캠핑장 사이트는 몇 개 안 되는데요. 음, 사이트는 좀 넓은 편이네요. 사이트가 이렇게 이쪽으로 가시면 계곡이 있어요. <coughs> 계단이 이렇게 내려가기 좋게 있고요. 어, 계곡 좋네요. 음, 물이 어, 되게 맑아요. 으, 차가워. 이렇게 저희가 여기 작년에 왔었는데요. 작년에 튜브를 타고 내려갔어요. 이렇게. 아, 저 밑에 보시면 약간 수심이 깊은 곳도 있고요. 저 바위 있는데 그쪽은 수심이 좀 깊어서 놀기 좋고, 요 앞쪽으로는 아이들, 아이들 퐁당퐁당 발 담그고 놀기가 좋아요.
그리고 펜션이나 사이트 올라가는 계단. 계단은 요 밑쪽으로도 한 군데 더 있어요. 내려가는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은. 그늘이 져서, 어, 더위는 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쪽으로 가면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가볼게요. 남자고, 아, 여기가 여자 화장실이네요. 아, 화장실도 되게 깔끔하게, 음, 돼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샤워 시설이 있는데, 어, 두 사람이 샤워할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 이제 제 차 바로 뒤쪽에 보시면 송어 낚시터가 있어요. 여기서 숙박을 하시면 이만 원, 그리고 숙박을 안 하시면 삼만 원을 받는다고 하시네요. 낚싯대 대여도 해주시는데요. 낚싯대 대여는 일 인, 일 인 이만 원. 여기가 이제 송어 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시터예요. 어, 작년에 왔을 때는 물이 맑아서 송어 노는 게 다 보였는데 지금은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좀 뒤집어져서, 음, 밑은 보이지 않네요. 이따가 낚싯대를 빌려서 낚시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꽤 크죠? 여기서 송어를 잡으시면 회도 떠주신다고 하세요. 그냥 몸만 오셔서 간단히 송어 낚시 체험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어, 아이들 놀 수 있게 이렇게 작은 풀도 있고요. 저기 방방이라고 하죠. 아이들이 방방이 놀, 타고 놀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요렇게. 여기는 산수펜션 송어 낚시터예요. 펜션도 있고, 그리고 캠핑할 수 있는 사이트도 있고, 그리고 계곡, 물이 맑은 계곡도 있는 곳이에요. 여기 핸드폰 번호 있으시니까 어, 전화하셔서 예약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힘이 빠지면, 힘이 빠지면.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나오니? <laughs> 봐봐. 물에 빠질라. <laughs> 야, 좀 있어 놓칠 뻔했다. 됐어. <laughs> 보여줘봐, 줘봐.
아, 이걸 어디다 놔둬?
그거 망 있어.
아, 여기 있다.
보여요? 크죠? 아싸라. 아까 저희가 있던 숙소에서 여기 용소 폭포까지는 차로 한 이 분? 이 분만 오면 여기 용소 폭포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펜션 놀러 오셔서 낚시도 하시고 근처 이 용소 폭포 오셔서 이렇게 물놀이도 하시고 노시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비 오는 날인데 이 추운 날에도 어, 물속에서 노시는 분이 계시네요. 아, 여기 용소폭포인데요. 여기 다이빙 명소라고 하네요. 폭포에서 이렇게 노시고 물놀이 하시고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깨끗한 화장실 그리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장은 하루 만 원, 만 원씩 받고 있네요. 이렇게 보이게, 보이게.
아, 뭘 찍고 이게 내가 칼이 안 나가네. 응. 그 자꾸 뭘 찍어.
야, 음, 장난 아닌데요. 무지, 무지개 쌤, 야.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꾹 눌러주세요.